자, 이번 문제는 약간 생소할 수도 있겠는데 이의 이십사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아주 엄청나게 큰 숫자죠. 이게 육십과 칠십 사이에 어떤 수로 나눠 떨어진대요. 그 숫자를 찾아봐라 이건데, 자, 어떤 숫자를 나누어 떨어뜨리는 숫자, 바로 약수를 말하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는 이 녀석의 약수 또는 인수를 찾아라 이런 말이 되는 거야. 음, 그러면 인수분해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. 우리가 인수분해 할 때 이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이렇게 쓸 수도 있죠. 그럼 합차 공식이 가능하잖아. 그러면 이의 십이 제곱 마이너스 일에 이의 십이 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이것도 합차 공식 되는 거죠. 이의 육 제곱 마이너스 일에 이의 육 제곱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되고, 그 다음 이의 십이 제곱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됩니다. 그 다음 얘를 또 합차 공식에서 또 쓸 수도 있지만 문제에서 육십과 칠십 사이의 두 수라고 했으니 어, 요거 딱 보니까 이거 육십삼이네. 그렇죠? 이건 딱 보니까 육십오예요. 그러면 아, 저 숫자가 육십삼과 육십오를 인수로, 약수로 가진다는 것을 말할 수 있겠죠. 해서 두 수의 합을 구하라 했으니 백이십팔이 내가 찾는 결과가 되겠습니다.